온 땅에 주인 되신 주님이 내 이름 아시며 상한 맘 돌보네. 어둠을 밝히시는 새벽별, 방황하는 내 맘 주의 길 비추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네, 우리 중고등부 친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월 22일 수요일 저녁입니다. 오늘 수요 기도회도 여러분 잘 드리셨나요? 오늘 좀 시간이 좀 많이 지났지만 그래도 우리가 함께 말씀 읽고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오늘도 계속해서 우리 기도회를 가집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우리가 계속해서 말씀 읽고 기도하는 것에 집중하는 우리 중고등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레위기 12장 말씀 한 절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12장 말씀 한번 펴볼게요. 네, 12장입니다. 12장에서는 임신한 여인 그리고 출산한 이후에 대한 내용들이 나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좋은 이야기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임신과 출산 과정을 거친 이들은 일시적으로 부정한 상태에 이른다고 말하기 때문입니다. 먼저 아들을 낳으면 7일 동안 산모는 부정하게 됩니다. 아들을 낳으면 7일 동안 부정하다 합니다. 그리고 산후조리라는 걸 하잖아요. 그죠? 산후조리하는 33일 동안 자가격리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자가격리가 남일이 아니잖아요. 예. 자가격리라는 것은 오늘날 생긴 것이 아니라 한참 전에, 수천 년 전에 이미 있었다는 것이 지금 레위기에 나오네요. 그죠? 레위기 12장에서 어쩌면 인류 최초의 자가격리라는 것이 나옵니다. 어쨌든 아이를 낳고 33일 동안 자가격리를 마쳐야 부정하다는 영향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들을 낳고 7일 동안 부정하고 33일 동안 자가격리를 해서 총 40일 동안 이 부정의 영향을 받게 되는 것이죠. 딸을 낳은 경우에는 또 달라집니다. Daughter 딸은 2배입니다. 그러니까 14일 동안 부정하고 66일 동안 자가격리를 해서 총 80일 동안 이 영향을 받게 되는 것이죠. 한 가지 궁금증이 생기죠. 왜 딸 낳으면 부정하다고 여기는 기간이 2배가 될까? 이에 대해서 우리가 몇 가지 추측은 할 수 있지만 성경은 이에 대해서 이야기는 정확하게 이유를 설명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뭔가 불공평해 보이기도 하고 또 여성 입장에서는 불편해질 수도 있는 내용이긴 하지만 어쨌든 하나님께서는 그 당시에 그렇게 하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받아들일 뿐이죠. 또 다른 질문이 한 가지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녀는 하나님의 축복이죠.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입니다. 기뻐할 일이고 축하할 일이죠. 그런데 왜 이런 출산과 또 산후조리를 부정하다고 여기는 것일까? 그죠? 바로 오히려 정하다고 해야 될 텐데 아들을 낳으면 40일, 딸 낳으면 80일 동안 부정한 것으로 간주하니까 이거는 뭔가 잘못된 게 아닐까요? 여기에는 여성의 피 흘림이 들어가 있습니다. 출혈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출산을 하게 되면 출혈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성의 피 흘림에 대해서는 우리 내일 모레 읽게 될 레위기 15장, 그러니까 여성의 월경, 생리 기간에도 역시 일시적으로 부정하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출산 그 자체가 부정한 것이 아니라, 출산이 나쁜 것이 아니라 출산하면서 거치는 피 흘림, 출혈 때문에 일시적으로 부정하다고 보는 것입니다. 출산한 여인을 부정하다고 말을 하는데 이것이 무조건 나쁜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40일 동안 혹은 80일 동안 일시적으로 그 여인을 부정하다고 선언함으로써 다른 사람들과의 접촉을 완전히 막아주고요. 또 출산한 여인이 그 충분한 기간 동안 몸을 추스르고 또 건강을 회복하는 것에 전념할 수 있도록 하는 하나님의 섭리죠. 산모를 보호하기 위한 규정이라고 보는 것이 더 옳습니다. 출산한 여인을 부정하다고 나쁜 사람이라고 이렇게 손가락질을 하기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출산과 이후에 있는 그 산후조리를 또 순적하게 잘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하나님의 배려가 담겨 있다고 볼 수 있죠. 이것은 여성을 차별하기 위한 법이 아니라 오히려 생명을 잉태하는 여성을 보호하고 더 나아가서 건강한 부부관계와 건강한 가정을 지키기 위한 하나님의 배려와 사랑이 담겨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 12장 말씀 굉장히 짧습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제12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여인이 임신하여 남자를 낳으면 그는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곧 월경할 때와 같이 부정할 것이며 여덟째 날에는 그 아이의 포피를 베일 것이요 그 여인은 아직도 33일을 지내야 산혈이 깨끗하리니 정결하게 되는 기한이 차기 전에는 성물을 만지지도 말며 성소에 들어가지도 말 것이며 여자를 낳으면 그는 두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월경할 때와 같을 것이며 산혈이 깨끗하게 되면 66일을 지내야 하리라.
아들이나 딸이나 정결하게 되는 기한이 차면 그 여인은 번제를 위하여 1년 된 어린 양을 가져가고 속죄제를 위하여 집비둘기 새끼나 산비둘기를 회막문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여호와 앞에 드려서 그 여인을 위하여 속죄할지니 그리하면 산열이 깨끗하리라. 이는 아들이나 딸을 생산한 여인에게 대한 규례니라. 그 여인이 어린 양을 바치기에 힘이 미치지 못하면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져다가 하나는 번제물로 하나는 속죄제물로 삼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를 위하여 속죄할지니 그가 정결하리라.
아멘. 자, 이렇게 해서 출산한 여인이 일시적으로 부정하다고 선언을 하지만 그 이후에 이제 제사를 통해서 다시 그 여인이 정결하다는 것을 또 선언받게 되는 이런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은 수요기도회도 있었기 때문에 짧게 오늘 12장 내용 살펴봤습니다. 12장은 출산한 여인이 일시적으로 부정해지지만 그것은 악하다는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까 말했듯이 그 출혈에 대한 기준 플러스 산모를 보호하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가질게요. 오늘 시간이 많이 지났으니까 오늘 성경도 굉장히 짧게 읽고 오죠. 예. 오늘은 조금 여러분들 일찍 주무시고 또 내일 위해서 또 오늘 좀 짧게 마칠게요. 7가지 기도 제목들과 함께 우리 교회를 위해서 같이 한번 기도합시다. 우리 불꽃교회를 우리가 날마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우리 교회를 섬기는 이들과 또 교회에 있는 모든 성도들이 이 어려운 시기를 잘 극복하고 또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함으로 이 시기들이 끝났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께 더 감사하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불꽃교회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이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나의 죄를 보시고 사랑의 눈으로 날 일으키시네.
하나님,
바다를 잠잠하게 하시는 내 영혼의 폭풍 고요케 하시네.
말씀해 주시옵소서.
나로 인함이 아닌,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수요 기도회와 또 온라인 기도회 잘 하나님께 드릴 수 있게 하심 감사합니다. 하나님, 어느덧 두 달이 되어가는 우리 중고등부 온라인 기도회 가운데에 계속해서 우리 많은 친구들과 선생님들 함께 하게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매일매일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것에 그 귀함과 그 의미들을 날마다 깨닫도록 도와주시고, 무엇보다도 매일매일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날마다 누리는 우리 중고등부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교회를 기억하여 주시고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 교회를 섬기는 이들과 교회의 모든 성도님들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일부터 또 계속해서 말씀을 읽고 또 기도하고자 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힘 주시고 능력과 의지를 날마다 우리에게 부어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수요기도에 있어서 짧게 마쳤습니다. 이제 10분 딱 지났네요. 네, 오늘도 푹 주무시고요. 이번 주 이제 목금토 또 중요한 내용들이 또 나옵니다. 여러분, 가능하다면 여러분들이 조금 앞에 있는 내용들을 좀 읽어보시면 더 좋겠다 싶어요. 갑자기 생뚱맞은 이야기를 듣는 것보다는 그래도 한번 듣고 읽고 오면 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편하니까요. 가능하시다면 여러분들이 한번 앞에 있는 한두 장 정도를 먼저 예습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 우리 내일 저녁 8시 30분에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히 주무세요. Good night.